얼른 먹으러 가볼까요? Go! Let's go! Let's go, let's go!
나 돈 얼마 없어 이제.
음.
어, 이런 손 어때요? 언니가 센터 갔을 때 내가 센터 바꿔주기.
아, 진짜 이게 뭐야? 그 의미가 없잖아.
아, 이거 괜찮은데? 센서 바꾸기 괜찮은데요, 아이디어?
이거 귀걸이 하나만 계산해주세요. 뭐야? 사탕 받으러 오실 분! 사탕 받으러 오실 분! 안녕, 아가! 혹시 사탕 먹을래?
네.
이거 스티커 붙여주면 사탕 줄 거야. 이거 다 나눠드리고 가면 안 돼요?
어떡해. 아, 뭐, 사실 좀 무서운 것도 좀 있어요. 왜냐면 저만 보내는 게 아니라 애들도 같이 보내는 거잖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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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윤경이구나. 헉! 미쳤나봐요, 김수윤. 김수윤, 내 이럴 줄 알았어. 슬프다, 슬퍼, 너는 진짜로.
나 시원해, 제발! 제발!
언니 정신 차려요.
이미 저거 산 사람 아직.
아니야. 먹었다! 먹어! 더러운 똥! 더러운 똥! 몰라 이거. 워드. 잠깐만.
어,
My God.
잠깐만. 아 이거 막자 막자 막자. 이거 막자 막자 막자.
편집한 카메라에 넌 좋겠다. 로켓펀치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그치?
왜 이러는 거예요? 나니 나니! 번역하는데 나는 지금 이런 생각입니다. 일본어 와타시와.
그 변기솔.
와, 진짜 충격적이다. 진짜 좋은 브랜드일 줄 알았어.
파국이다. 파국이다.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누가 그렇게 말 안 들으래? 어? 내가 말 잘 들으라고 했어, 안 했어? 빵.
진짜 알아. 생각보다. 아, 이게 안 돼. 연희 어떻게 해야 해요? 연희 스타일 뭐예요? 연희 스타일.
뭐 잘하네. 아.
하! 해방 뛰어!
왔어요, 왔어요.
Let's go, let's go, 공개! 쥬리 언니, 텔레파시.
아니 이게 뭐야? 잠깐만.
제발 나오라고. 아니 아니야. 아, 아 너무해. 잠시만요. 이건 팬의 문제인 것 같아요.
엄마, 잠깐만.
아, 연희 정답 투머치 토커.
뭐야?
아, 어글리 슈즈. 진짜 안 돼. 언니 어떻게 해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멈추지 않는 자가 승리한다. I win this cooking class.
Less sugar.
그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김소희. 나는 토끼. 나는 토끼. 연희 정신줄 잡아. <laughs> 휴지 넣어주세요.
얘들아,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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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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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야, 빨리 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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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돼. 야, 진짜 너무 마음에, 너무 마음에, 너무 마음에 들어. 안녕하세요.
아유, 예쁜 이들이네.
약간, 약간 이런 거지. 환자분, 이거 드시면 안 된댔죠?
오! 엄마요?
아니요?
네. 와, 대박.
뭔가
빨리, 서윤경. 쥬리 언니. 갑자기?
짠하지, 갑자기.
예.
안녕.